퍽퍽해 보여요. 퍽퍽한 거 맞습니다. 네, 우유가 없으니까. 뒷광고 하지 마세요 하는데 나를 뒷광고를 쓰겠어?
그 18 쩝쩝 떼지 마라.
조용히 먹을게요. 하하하하. 아이. 어? 짭됐네. 아니, 지랄 좀 하지 마봐. 짭됐네 진짜로. 뭐야 이게 왜다? 모르겠다. 이렇게 된 김에 잠깐만. 왜 너 18 2렙 됐어? 김해사는 로야! 영원한 건 절대 없어. W가 안 걸렸네. 집어쳐 오늘 밤은 삐딱하게. 트린 인생 망했네. 선생님 고름 시티는 손절하셨나요? 아, 네. 고름 짰습니다. 네. 이 정도면 완벽한 코신 연기. 예, 아주 깔끔했죠. 그래서 W까지만 걸어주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가버렸! 하고서 내가 나는 길 가죠. 사랑과 행복하게 안 먹게 참아볼만해. 잠깐만, 나 이거 빼기 싫어요. 나 이거 못 빼. 네. 여기서 뒤를 돌았으면 이제 트린다미어가 오히려 막 렝가와 부시에서 막 고양이 마냥 뛰어다니면서 이 개 지랄 할 수도 있었는데 오히려 쫄지 않고 그냥 이 대검으로 머리를 딱 후려 쳐버리니까 이 화들짝 놀라서 도망가 버리잖아. 화들짝 놀라서 도망가 버리잖아. 아니 그 길이가 네가 왜 궁금해? 어? 네가 그거 알아서 어디다 쓰게 이 새끼야. 아니 뭐 보러 올 거야? 참아볼만해 그럭저럭 견뎌낼만해. 그냥 다이브에 뭘 그 재고 있어? 응? 아, 바로 잡으세요. 저 이거 타워 방패 먹을게요.
저 뒤졌네요. 네, 죽었습니다. 네. 네. 어쩔 건데, 이 새끼야. 아, 뭘 어떻게 하구나! 궁 왜 썼어? 나 궁극기 언제 눌렀어? 모르겠으니까 일단 두꺼비 먹으면서 왜 사라졌는지 생각이 나자. 왜 궁이 써졌을까? 그건 아마 E키랑 R키가 동시에 눌려져 버린 이 비운의 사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잘못 누른 것 같네요. 예. 챔프 존재 이후 삭제시키기라니. 그냥 실수한 거지. 얘 왜 5kill이야 근데? 얘는 내 궁 빠진지 모르잖아. 아나? 알면 말고. 아나 보네? 옆방에서 소리 지른 걸로 착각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우리 top은 왜 top에 텔탐? 적 렝가는 bottom에 텔 타는데 용 싸움하는데 왜 복귀 텔탐? 못 봤으니까. 미안하다 얘들아. 친구들아 미안해. 야 미안하다. It's my fault. 대신 타워라도 밀어줄게. 나가요. 나 이거 못 빼요. 나 이런 거 뺄 줄 몰라. 미안한 건 미안한 거고 뺄 줄 모르는 건 뺄 줄 모르는 거지. 이거 해도 안 죽어. 어? 있나요? 안돼 요 자식아. 나 다면 있을까? 응원은 전혀 필요가 없어. 이 세상 사는데. 하고 우리나라가 골을 넣는 게 응, 안돼. 응, 왜 썼냐? 나 안 때리네. 내 탓이오.
사실상 트린이 다 죽였네요. 인정합니다. 예. 아니 아무리 그래도 한국 RPG 뭐 어쩌고 해도 롤보다 오래 갈 것 같진 않은데. 씹년아, 씹새끼야! 가버렸! 난 사랑의 말로 씹새끼야! 나 멜로. 아, 아니 낭만이 있다 등 뒤를 안 보이고 죽네 하는데 그런 말이 있잖아요. 등 뒤의 상처는 검사의 수치다. 응? 트린을 하면 뒤를 돌면 안 돼. 수치스러운 상처를 남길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우리 유명한 조로 선생님께서 하신 말이죠. 야또TV의 그 유명 인사이신 조로님께서, 예. 나 왜 여기로 탔냐? 또 있잖아. 떠나도 찾아오죠. 들고 그리움 속에. 아! What? 아니 그거는 우리 죽이는 거 아니에요? 나 왜 안 움직여 캐릭터가 C8. 아니 벨코즈야 왜 안 묻어 저거. 너는 죽이고 간다. 내가 가버렸! 죽었네. 공부하지 마요. 부끄러워요. 안돼. 나도 먹고 살아야지.